주님, 주님, 언제부터 교회가 이랬습니까? 언제부터 교회가 이런 결단을 했습니까? 언제부터 이렇게 교회가 성경에 반대되는 의견을 스스로 리더들이 옳다고 인정했습니까? 이제는 어떤 개인의 문제가 아니고 교회의 문제, 교단의 문제, 교단의 교회가 단체로 하나님을 배도하고 있는 시대에 이 뉴스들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주여, 이제 더 이상 정말 예수 믿어서 아버지 의사가 아버지 예수님 이야기했다고, 예수님이 치유하시고 예수님께 기도한다, 기도하라고 말 한마디 했다고 의사가 어떻게 기소가 됩니까? 언제 그랬습니까? 지금까지는 그러지 않았지만 지금 이 시대는 이 악한 마귀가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 알고 발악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 대한민국에도 그렇고 대한민국 교회에도 그렇고 저 많은 교단들이, 많은 어르신들이 이것이 옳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주여, 왜 죽으려고 합니까? 왜 죽음을 선택합니까? 우리는 항상 하나님을 선택하게 하시고, 항상 진리를 선택하게 하시고, 항상 구원의 길에 선택하게 하시고, 정말 우리의 목숨은 빼앗을 수 있지만 우리를 지옥에 보낼 수 없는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마음을 바꿀 수 없는, 우리의 마음을 바꿀 수 없습니다. 우리의 믿음 끝까지 죽은 그날까지 선교적인 믿음으로 우리가 이 기도의 시간, 우리 정말 이 뉴스를 볼 때마다 얼마나 마음이 아픕니까? 어제는 그래도 다른 교회가 오늘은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이제 무슨 예배가 예배가 되겠습니까? 하나님을 버린 예배, 하나님의 말씀 버린 예배가 아버지 무슨 예배가 예배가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빠져버린, 하나님의 말씀을 대적하는 예배가 그 그리스도인의 삶이 어떻게 그리스도인의 삶이라고 인정되겠습니까? 주여, 어떻게 정말 우리가 정말 상상 이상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이천 년에 그리스도 예수님이 오신 이후부터 이천 년 전에 로마 시대에도 그렇게 핍박이 있었지만 그 로마 지역에서 그랬다고, 로마 지역에서. 그러나 지금은 어느 나라에 가도, 어느 나라에 가도, 인도에 가면 힌두교가, 아버지 불교 지역에, 아버지 이제는 선진국에 가도 젠더가 중요한 것인지 말씀이 중요한 것인지, 이제 우리의 목숨을 내놓고 예수 믿어야 되는 시대에 와 있습니다. 이제는 기소되고 감옥에 가도 말 한마디 해도, 말 한마디 성경적으로 주장을 해도 우리나라도 멀지 않았습니다. 우리나라도 멀지 않았습니다. 지금 안전하다고, 지금 안전하다고 안심할 것이 아닙니다. 전 세계가 그럴 것이기 때문에, 종교 통합의 시대에 전 세계가 그럴 거기 때문에, 적그리스도의 시대, 대환란의 시대, 전 세계가 배도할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전초전에 불과합니다. 오 주여, 이제는 우리의 마음을 추스리고 다시 한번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고 우리 자신들이 어떠한 삶을 살 것인지, 어떠한 인생을 살 것인지, 정말 내가 최후의 일인자가 될 것인지, 최후의 복음의 일인자가 될 것인지, 내가 최후의 교회의 일인자가 될 것인지, 내가 최후의 그리스도인이 될 것인지, 내가 최후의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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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도가 될 것인지. 주여, 너무나도 교회가 넉넉히 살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성도들이 아직도 세상에 취해 있습니다. 정말 세상과 이 하나님의 나라와 양다리 걸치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교회는 드려주는 것일 뿐입니다. 교회의 예배에 목숨 거는 사람 몇 명이나 됩니까? 교회는 그냥 서비스입니다. 하나님한테 하는 서비스. 정말 목숨 걸고 예배하는 사람, 목숨 걸고 기도하는 사람, 목숨 걸고 성경 보는 사람, 목숨 걸고 하나님을 찾는 사람, 목숨 걸고 하나님의 진리를 주장할 수 있는 사람 몇 명이나 됩니까? 주여, 정말 깨어나게 하소서. 깨어나게 하소서. 지금은 깨어날 때입니다. 지금은 세상이 이렇게 타락하고 이렇게 어두워졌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등장할 타임에 와 있는데도, 이 노아의 방주가 다 지어졌는데도 여전히 깨닫지 못하고 자기 길을 가고 있는 사람들, 오직 죽음만이, 오직 죽음만 있을 뿐입니다. 주여, 왜 죽으려고 합니까? 살 길을 선택하게 하소서. 살 길로, 좁은 길로, 넓은 길로, 좁은 길로 가게 하소서. 넓은 길로 가지 않고 나 혼자만 그 길을 가야 한다 해도 그 길을 가게 하소서. 다른 사람 다 가지 않아도 나 혼자만이라도 그 길을 가야 한다면 가게 하소서. 주여, 나의, 나의 삶의 싸움이 아니라 진리의 싸움이고 하나님의 싸움이고 구원의 싸움이고 하늘의 싸움이고 천국과 지옥의 싸움이고 마귀와 아버지 아버지 미가엘의 싸움이고 진리와 거짓말의 싸움이고, 주여 우리가 이 세상을 영적인 시각으로 볼 수 있게 하소서. 영적인 시각으로 볼 수 있게 하소서. 영적인 전쟁인 것을 분명히 우리가 인식하고 살게 하소서. 주여, 좋은 게 좋은 게 아닙니다. 주여, 얼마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죽음의 길로 가고 있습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배도의 길로 가고 있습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자기 자신의 끝이 무엇인지도 알지 못한 채 살아가고 있습니까? 깨어나게 하소서. 깨어나게 하소서. 깨어나게 하소서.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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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주여, 주님 곧 오십니다. 주님 곧 오십니다. 준비해야 합니다. 준비된 자 누구입니까? 신부인 자 누구입니까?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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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주여, 새롭게 하소서. 새롭게 하소서. 정결케 하소서. 회개합니다. 우리의 죄를 회개합니다. 우리의 죄를 회개합니다. 마음의 죄, 생각의 죄, 욕한 죄, 남을 저주한 죄, 남에게 아버지 아버지 사람을 사랑하지 못한 죄, 주여 순종하지 못한 죄, 주여 내가 온전하지 못한 죄, 주여 내가 거룩하지 못한 죄, 내가 정결하지 못한 죄, 주여, 주여, 살게 하소서, 살게 하소서, 살게 하소서, 살게 하소서, 살게 하소서, 살려주소서, 살려주소서, 깨닫게 하소서, 깨닫게 하소서. 제발 우리가 제발 이제 말로만 살지 않고 혀로 살지 않고 제발 이제는 다짐만 하지 말고 결단만 하지 말고 실제로 살게 하소서. 실제로 순종하게 하소서. 실제로 죽게 하소서. 실제로 헛된 것을 구하지 않게 하소서. 실제로 버릴 거린 버리게 하소서. 이제 기회가 너무나도 많이 주어졌지만은 아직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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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거기에 아버지 합당하지 못하다니 이럴 수가 있습니까? 주여 용서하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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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남의 탓할 게 아닙니다. 남의 탓할 게 아닙니다. 지금은 남의 이야기할 때가 아닙니다. 내가 준비되어 있지 않은데 남의 이야기하고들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그러다가 금고 다칩니다. 지금은 남의 이야기할 때가 아니고 각각의 자신들이 준비해야 될 때입니다. 이 코로나를 통해서 아버지 남을 신경 쓰지 말고 사역도 신경 쓰지 말고 우리 각각의 자신들이 돌아봐야 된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 아닙니까? 주여, 이제 남의 탓하지 않게 하시고 자기 자신의 삶을 돌아보게 하시고 정말 주님 앞에서 내가 온전한지 깨끗한지 내가 정말 준비되어 있는지 주여, 주여 주여 주님, 주님, 시간이 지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어떻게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까? 성경의 거울에 비춰서 정말 우리가 온전합니까? 정말 거룩합니까? 깨끗합니까? 정말 지금 주님 오신다면 장담할 수 있습니까? 저러보다 제가 볼 때 대부분 준비 안 돼 있습니다. 주님이 갑자기 오신다고 그렇게 말씀했는데도 준비되어 있지 않는 것은 우리 책임이 아니겠습니까? 결국 불의 연단을 받아야지만이 그때서 깨달아서 준비되겠습니까? 주님, 주님이 기회 주시는 것이 은혜입니다.
주님이 기회 주시는 것이 은혜입니다. 그리고 지금이 은혜의 때입니다. 지금이 구원의 때입니다. 지금이 거룩의 때입니다. 이제 나중에는 어둠이 확 깔릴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징조들이 오늘 뉴스만 봐도 징조들이 보입니다. 그래도 안 깨어나겠습니까? 이제 우리 자신들이 책임질 일만 남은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곳에 있는 사람들, 또 지금 온라인으로 기도하는 사람들, 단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주님의 거룩한 신부로 다 준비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거룩하고 정결한 신부로 다 준비되어, 매일매일 준비되어, 준비되는 것이 아니라 준비되어 사는 사람들이 다 되기를 축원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여전히 은혜가 있고 여전히 이 favor, 이 감사가 있어서 감사합니다. 주님.
아멘.
우리가 끝까지 주님 붙들고 주님의 말씀만이 진리한 것을 선포하는 우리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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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스도인 삶은 내 싸움이 아니고 성령 안에서 싸워야 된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사오니 성령 안에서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인도함 받아 사는 우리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반드시 끝까지 견뎌 이기는 자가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